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오늘 날씨는 살짝 흐렸어요. 예, 기온은 그렇게 낮지는 않은데 살짝 흐렸어요. 또 갑자기 햇빛이 나오네요. 영상을 찍으니까 또 햇볕을 비춰주네요. 얘네는 너무 예쁘죠? 알록달록. 날씨가 매일 이랬으면 좋겠네요. 새벽에는 좀 많이 추웠어요. 영하 9도? 체감온도가 영하 9도였어요. 저희 지역은. 오늘이 월요일이죠. 지난주 월요일 제가 나눔을 시작했는데, 일주일간. 그래서 오늘이 월요일이에요. 오늘이 나눔 추첨하는 날이거든요. 누가 당첨됐을지는 저도 몰라요. 예. 추첨은 영상 마지막에 추첨을 할 거니까 마지막까지 봐주세요. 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네, 그리고 이번 주 25일 날이 크리스마스죠. 크리스마스 선물을 또 드릴까 합니다. 크리스마스 나눔을 할 건데 이번에는 한 명만 할 거예요. 한 명한테만 나눔을 할까 합니다. 예, 두 명을 하려니까 제가 부담이 좀 돼서요. 예, 그래서 한 분한테만 선물을 드릴까 합니다. 나눔 참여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예쁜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계란 화분에 오렌지 멀로예요. 엄청 크기가 조그맣죠? 사이즈가 계란보다 더 작아요. 그래도 귀엽죠? 앙증맞고 귀여워요. 그리고 안쪽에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저쪽 저 아래쪽에 선반 아래쪽에 있는 아이들인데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이렇게 얘는 젤리카시오피아입니다. 젤리카시오피아. 얘는 SP. 마디바도 있고, 얘도 SP예요. SP. 화면에 나오나 모르겠네요. 얘는 홍대화금 적심을 했거든요. 적심을 했는데 이렇게 자구가 양쪽으로 두 개나 나왔어요. 얘도 무난하게 안 까다롭고 잘 자라네요. 그리고 얘는 오팔리나. 저희 집의 묵은동이 오팔리나입니다. 여기는 청목도 있고, 얘는 수련 잇꽂이거든요. 수련 잇꽂이. 수련 잇꽂이입니다. 얘도 잇꽂이 한지 3년? 3년 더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크기는 작아도 잇꽂이 했는지 오래됐어요. 그리고 저게는 로우입니다. 이렇게 선반 아래쪽에 쭉 이렇게 두고 있어요. 그리고 위에 칸에 이름 모를 다육. 얘는 뭐지? 이름 모르겠네요. 페트병에 심어서 좀 보기는 그렇지만 짱짱하고 물이 예쁘게 들었어요. 샴페인이랑 샬롯. 샴페인이랑 샬롯입니다. 얘는 샴페인. 예쁘죠? 물이 예쁘게 들었어요. 얘는 백모단. 대나무통에다가 심은 백모단입니다. 얘는 물이 빨갛게 들었어요. 살짝 살짝 벌그머리하게 물이 들었어요. 예쁘죠? 이렇게. 아이고. 그리고 제일 위에 칸에 이렇게 다 올려두고 있어요.
얘는 실버스타. 얘도 밖에서 노숙을 하더니 짱짱하게 물도 예쁘게 들었어요. 얘네는 한 몸이에요. 이렇게 세 아이가 한 몸이거든요. 한 몸. 얘도 실버스타. 얘네는 잇꽂이로 키운 아이인데 올해 긴 장마에 많이 웃자랐어요. 이렇게. 얘는 도테랑 잇꽂이로 키운 아이. 잇꽂이로 키운 아이거든요. 얘는 많이 성장을 진짜 많이 했네요. 얘도 잇꽂이로 키운 청성미인이랑 얘는 천대전송, 예, 잇꽂이로 키운 아이예요. 실버스타 예쁘죠? 매력 있어요. 이렇게 빨래 건조대 위에도 잔뜩 올려놨어요. 이렇게 잇꽂이 아이들도 있고, 아닌 아이들도 있고 그렇답니다. 그러면 추첨하러 가볼게요. 예, 지난주 월요일부터 나눔을 시작해서 지금 일주일이 지났어요. 오늘이 추첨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추첨을 해볼게요. 참여는 173명이 참여를 해주셨네요. 지난주보다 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어요. 당첨이 누가 되셨는지는 저도 몰라요. 추첨을 해봐야 알거든요. 그러면 바로 추첨. 누가 됐을까요? 양선영님 축하드려요. 나눔 참여합니다. 와, 잇꽂이 해두신 거 갖고 싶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양선영님 당첨되셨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분 추첨. 다음 분은 누가 됐을까요? 아따마마? <laughs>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셨어요. 아따마마. 당첨되신 분들 축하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백모단 잇꽂이 도전 해보겠습니다. 나눔 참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따마마님 축하드려요. 예, 당첨되신 분 두 분은 제가 이메일을 남겨둘 테니까 3종 세트 남겨주세요. 그러면 예쁘게 포장해서 내일 보내드릴게요.
오늘 밤 12시까지 남겨주셔야 돼요. 네. 그러면 또 이번 주 25일 날이 크리스마스죠. 그러면 바로 또 크리스마스 선물로 나눔을 할까 합니다. 이번에는 두 명이 아니고 한 명한테만, 한 분. 두 명을 하려니까 좀 부담이 되네요, 제가. 그래서 한 명한테만 이렇게 나눔을 할까 합니다. 얘네 두 개는 똑같아요. 지난주랑 똑같고, 잇꽂이를 몇 가지 더 추가를 했어요. 이렇게 백모단은 당연히 나가는 거고, 얘는 트럼펫 핑키입니다. 트럼펫 핑키. 얘 가격이 6,000원이었던가? 5,000원인가 6,000원인가? 그 정도였어요. 잎장수가 굉장히 많죠. 짱짱하고 예뻐요. 그리고 얘는 스타버스트 선세이션이라고도 하죠. 이름이 두 가지예요. 얘는 적심을 해서 여기다가 꽂아놨더니 이렇게 뿌리가 나왔어요. 실뿌리. 실뿌리가 나왔어요. 얘도 키우기가 괜찮아요. 안 까다롭고 물도 좋아해요, 얘는. 이렇게 두 아이 하고, 그 다음에 잇꽂이. 백모단 잇꽂이. 백모단 잇꽂이 5개. 얘네도 이렇게 잎장이 조금해도 잇꽂이가 다 나왔어요. 보이시죠? 잇꽂이 하나하나 다 나왔어요. 이렇게 조금해도 잇꽂이가 다 나와요. 그리고 얘는 백목단. 얘는 백모단이고 얘는 백목단. 얘도 키워보세요. 괜찮아요. 얘도. 요 세 아이하고 얘는 핑크로즈. 핑크로즈. 얘는 용월이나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잎장이 보면은. 그리고 얘는 석연화 금. 이렇게 나눔을 할까 합니다. 나눔을 오늘이 월요일이죠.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까지 할게요. 다음 주 월요일 추첨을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구독 안 해주신 분들 구독은 꼭 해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